면접 연습, 답변 피드백, 발음 교정.
Medical Center. 병원 이름을 특정하지 않는다면 A를 넣는 게 자연스러워. 발음 주의할 부분. In cardiology, cardiology에 가깝게.
중에서도 제가 사용자가 간호사라고 입력하면 미국 병
첫 번째로 면접 연습 준비, 예상 질문과 답변.
STAR 방법은 미국 간호사 면접을 본다거나 다를 때 대처 방법, 환자 안전을 위해 했던 조치, 질문들을 보니까 아까 제가 인터넷상에서 봤던 면접 질문들의 유형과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과 실전 모의 면접을 진행해 볼게요.
그 다음 뭐라고 말할지 모르겠어. 어떤 걸 말해야 될까?
좋은 질문이야.
내 경험을 더 강조하려면 이런 내용을 추가하면 좋아. 1. 주요 업무, 어떤 환자를 돌봤는지, 중증 외상, 호흡기 환자, 심장 질환 환자 등. 핵심 기술, 익숙한 의료 기술이나 장비.
좀 더 풍부한 답변을 만들어 볼게.
I have 5 years of experience working in the ICU, where I cared for critically ill patients, including those with respiratory failure.
인공지능 시대니까 그에 따라 간호사들이 직면하고 있는 문제가 무엇이 있을까 하고 이렇게 대화를 꾹 눌러보세요.
Includes caring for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얼마 전 영어 면접으로 고민하시는 분을 보고 저도 영어 면접 영상을 만들기는 했었는데 좀 부족하구나 싶어서 요즘 챗GPT로 영어 회화 연습들 많이 하시는데 혹시 챗봇 같은 걸 이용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영어 면접 연습봇을 만들었는데요. 영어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 누구나 사용하셔도 좋을 만한 기본 면접 연습, 답변 피드백, 발음 교정, 실전 면접 시뮬레이션 기능까지 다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사용자가 간호사라고 입력하면 미국 병원 면접에 특화된 질문들을 해줄 수 있도록 프롬프트 넣어봤어요. 암튼 서론은 이만하고 바로 어떻게 간호사 영어 면접에 활용하면 좋을지 살펴볼게요. 오늘의 영상 순서는 챗봇으로 면접 예상 질문과 답변 만들기, 답변 피드백 및 수정받기, 영어로 표현하고 싶은데 어려운 표현 한글로 질문해서 받아보기, 수정받은 답변으로 챗봇과 실전 모의 면접 진행해보기, 발음 교정받기, 오늘 대화 내용 정리해서 보관하기입니다. 첫 번째로 면접 연습 준비, 예상 질문과 답변 만들기 해볼게요. 면접 연습 첫 번째는 면접에 나올 만한 예상 질문을 정리한 후 나만의 답변을 정리해보는 거죠. 저는 해외 면접에서 자주 나온다는 질문 7가지에 대해 어떻게 대답하면 좋을지 물어봤어요. 자기소개, 간호사가 된 이유, 미국 병원에서 일하고 싶은 이유, 자신의 강점과 약점, 5년 후 10년 후 목표, 어려운 환자 응대 경험, 면접 마지막에 해야 할 질문 이렇게 물어봤어요. 일단 제가 심장내과 경력이 있는 간호사로 가정을 해서 질문을 했고 각 질문은 하나씩 해야 답변이 더 quality가 높아져서 질문은 하나씩 하나씩 했어요. 그리고 대신 답변은 STAR 기법으로 상세하게 적어달라고 했어요.
STAR 방법은 미국 간호사 면접을 본다거나 행동 기반 인터뷰 질문에 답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잘 알려진 기술인데요. 이 기법을 한국에서 면접 볼 때도 사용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질문에 대해 상황, 업무, 행동, 결과에 따라 기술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니까 훨씬 답변의 퀄리티가 높아지더라고요. 저는 챗봇에 STAR 방법으로 답변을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일반적인 간호 면접 질문 및 샘플 답변을 봐도 불행하거나 힘든 환자나 가족을 상대했던 경험, 치료적 의사소통을 연습하고 환자에게 가르치는 방법을 알고 있는지도 질문을 하네요. 이런 건 간호하마 유튜브의 시나리오 영상을 많이 봤다면 환자들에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을 대비할 수 있었을 것 같고요. 환자가 당신 치료에 만족했던 점, 팀워크 관련, 어려운 동료와 함께 일했던 상황, 적극성 관련된 질문, 환자의 질문에 대답할 수 없을 때, 스트레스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는지, 또 간호사로서의 정체성 관련 질문, 왜 미국으로 오는 건지, 왜 우리 병원으로 오는 건지, 강점과 약점, 왜 간호사를 선택했는지, 간호사에게 필요한 자질 등등 정말 좋은 질문이 많네요. GPT도 제가 요청한 질문에 대해 5가지씩 답변을 만들어줬어요. 한 가지씩만 만들어주면 마음에 안 들 수가 있어서 전 처음부터 5가지씩 만들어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그래서 내 상황에 맞춰서 고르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내 상황을 설명하고 다시 만들어달라고 하면 그에 맞는 답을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제가 묻지도 않았는데 더 만들어줄까? 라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히려 아, 질문이 더 있어? 라고 되물었더니 자주 빈출되는 면접 질문을 서치해서 알려줬어요. 의사와 의견이 다를 때 대처 방법, 환자 안전을 위해 했던 조치, 의료사고 경험, 팀워크 관련 질문, 스트레스 상황의 대처 방법, 어떤 유형의 환자가 가장 어려운지, 간호사로서 가장 보람 있었던 순간, 왜 우리 병원을 선택했는지, 자신의 간호 철학은 무엇인지. 이 질문들을 보니까 아까 제가 인터넷상에서 봤던 면접 질문들의 유형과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각 질문에 대해 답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이때도 질문은 한 가지씩만 해야 퀄리티 있는 답변을 얻을 수 있어요. 너무 한 번에 다 시키면 중간에 끊기거나 생략되거나 답변 길이가 짧아지거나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예상 질문과 답변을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이제 답변 중 마음에 드는 걸 골라 저에게 맞춰 수정해달라고 해볼게요. 저는 어려운 환자 대응하는 상황에 대한 답변을 환자 설정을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분으로 변경해달라고 요청했어요. 꽤 마음에 드는 대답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챗봇과 대화하면서 영어로 표현하고 싶은데 어려운 주제가 있거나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표현은 일단 한글로 질문해서 답을 받아봅니다. 저는 오늘날 간호사가 직면한 가장 큰 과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오, 저보다 더 잘 알고 있는 것 같네요. 그런데 인공지능의 등장에 대한 내용은 좀 빠진 것 같아서 제가 인공지능 시대니까 그에 따라 간호사들이 직면하고 있는 문제가 무엇이 있을까 하고 추가로 질문해봤어요. 마음에 드시나요? 질문하면 대답은 꽤 좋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다시 질문하면 더 좋은 답변을 계속해서 이끌어낼 수 있어요. 또 혹시나 원하는 내용의 답변이 있다면 약간의 맞춤 정보를 주면 더 맞춤형 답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런 과정을 통해 수정받은 답변으로 챗봇과 실전 모의 면접을 진행해 볼게요. 오늘 대화한 내용으로 모의 면접을 진행해 달라고 하면 알아서 질문해 줍니다.
네, 오늘 대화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실전처럼 모의 면접 연습을 진행하자.
좋아. 지금까지 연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실전 모의 면접을 진행해 볼게. 실제 면접처럼 질문을 하고 네가 답변하면 피드백을 줄게. 면접 진행 방식. 내가 한 번에 한 개의 질문을 할게. 네가 답변하면 내용, 문법, 자연스러움, 논리적인 흐름 등을 피드백해 줄게. 필요하면 답변을 더 다듬어서 더 좋은 예시를 제안해 줄 수도 있어. 실제 면접처럼 긴장감을 가지고 연습해보자. 모의 면접 시작. Q1. Tell me about yourself.
꼭 대화한 내용이 없더라도 상관없어요. 그냥 바로 챗봇과 모의 면접을 진행해달라고 해도 알아서 질문을 해주니까 걱정 말고 사용해보세요.
오늘은 중환자실에 지원하는 영어 면접 시작하고 싶어.
중환자실 간호사 면접을 준비하는 거야?
응.
그렇다면 관련된 질문을 몇 가지 준비해 볼게. 예를 들어, 면접에서 나올 수 있는 질문들은 Can you describe your experience working in critical care settings? How do you handle high stress situations in the ICU? Tell me about a time you had to make a quick decision to save a patient's life.
이렇게 모의 면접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발음 교정을 원할 때에는 발음 교정을 알아서 해달라고 프롬프트에 넣어놓긴 했는데 혹시 알아서 안 해준다면 요청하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알려주고요. 또 이렇게 발음 연습을 또 집중해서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챗봇이 영어로 읽어주는 거를 반복해서 연습해보고 싶잖아요.
정확한 발음으로 다시 읽어볼게. Hi, I have been a registered nurse for over 10 years, with the last 5 years specializing in cardiology at a medical center.
그 문장을 다시 들어보고 싶으실 땐 이렇게 대화를 꾹 눌러보세요.
My experience includes caring for patients.
여러 메뉴 중에 소리내어 읽기를 눌러보면 다시 읽어줍니다.
좋아. 네가 말한 자기소개 문장에서 발음이 자연스럽게 들리도록 도와줄게.
이렇게 사용하면 반복해서 들어볼 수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대화했던 내용을 정리해봐요. 대화를 한참 하다 보면 내가 어떤 이야기를 했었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오늘 대화 내용 정리해줘 하면 내가 답했던 내용, 그리고 피드백 후에 수정된 답변, 발음 연습 포인트까지 알아서 정리해줍니다. 이 중에 마음에 드는 내용은 따로 저장해서 모아가시면 면접 대비 완벽하게 될 것 같아요. 영어 면접 예상 질문과 답변 스크립트 찾아다니지 말고 이제 이렇게 챗봇으로 나만의 맞춤형 면접 대비 스크립트 준비하세요. 이렇게 면접 대비 스크립트 준비하셨다면 이제는 본인이 말하는 걸 녹음해보고 녹화해보면서 다듬어가는 과정만이 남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영어 면접 준비하시는데 도움되셨길 바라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제가 이 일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